진짜 백이십 주년 된 어. 그 부산에 부설교회 목사님 오셨잖아요. 저 목사님이.
몰라요.
모르셔요?
응, 유명한 분이요?
저는, 저는 알아. 어, 아니, 어, 부산에서 유명하신 분이었는데, 저분이 쫄리다고 쫄아들으셨네.
응. 아, 그래요?
응.
계시, 계시.
여자하고 남자하고 따로.
저 화장실 용무를 마치신 분들은 남자분들은 이쪽으로 들어가시고 여성분들은 저쪽으로 들어가시고.
이쪽에서 목사님하고 저쪽에서 목사님. 네. 이게 근데 잘 구조가 진짜. 어, 이렇게 생겼네. 네. 커튼을 치면 이렇게 그냥 어, 옛날
저 방석들 놓고 좀 앉으셔도 되고. 들어오세요. 다 들어오세요.
아니에요?
방송국도 아니에요. 다 들어오세요. 들어오시고 이거 의자 갖다 놓고 앉으시고.
한국 선교회 누가 리더인가요?
총장님.
예. 목사님, 여기 여기 등록을 하고 오셨나요?
야. 아, 이거 신청은 안 했어요.
아, 그래요? 그냥 그러면 둘러만 보시는 건가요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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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, 설명이 필요 없고?
예, 아니고 목사님 나가셨다고 그래서.
아, 그러세요? 아, 예, 알겠습니다. 아, 예, 아주 바빠요. 오늘, 오늘 좀 임직식 있어가지고. 네, 알겠습니다. 그러면 여기 보시고 전시관 보시고 차가 두 대가 같이 오신 거죠?
예. 예. 예, 같이 온 거예요.
네, 알겠습니다.
우리 저기 사모님이신가요?
네네네.
아유, 반갑습니다.
네.
악수 한번 하시죠.
아, 그래요.
예.
<laughs>
한국 선교유적연구회 대표인데요. 예, 예, 예.
네, 아, 네, 감사합니다.
여, 여기를 유네스코 세계유산 등재하려고 그, 그거 제가 책임자예요.
오늘 지금 그거 하고 있어요. 아, 그러세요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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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서만철 총장님.
예, 그래서
아, 좀 글 좀 잘 써주시고 오늘도 임직식 하고 그 다음에 지난주에는 우리 백이십 점 감사해 드렸습니다.
어, 어, 왜 이제 어, 어. 어, 한두 번 하는 게 이렇게 금방 되는 게 아니라서 내가 언제 한번 찾아뵈려고 그러니까 예, 예, 예.
네네. 아, 그러세요? 아, 네.
연락 좀, 예. 거기 목사님한테 그, 저 명함 좀 찍어서 보내달라고.
네. 네네.
그럼 내가 연락드리겠다고.
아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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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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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렇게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우리, 우리 이거 헌금 봉투 좀 가져가는데 이따가 전달 드릴게요.
네, 네, 괜찮습니다. 그리고 여기 이거 리플렛도 좀 갖다가 좀 읽어보시면 돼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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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많이 가져가셔도 괜찮겠습니다.
다 들어오세요. 남자들은 이쪽으로 들어오시고 여자분들은 저쪽으로 들어오세요.
우리 다, 네.
왜 들어가는 거예요? 들어오세요. 여기 방석 깔아놓을까요? 네, 앉으세요. 편안하게 앉으세요. 편안하게. 편안하게 앉으지 말고 그 사람 되고.
두 가지
그, 어, 이자익이라는 집이 가난한 사람이 어, 여기가 돈이 많다는 소문을 듣고 이 동네로 오면 뭔가 좀 생기겠지 하고 와서 취직을 한 곳이 에, 조덕삼 그 양반 집에 마부로 하인으로 들어갔어요. 그래서 그 테이트 선교사님이 이 마을에 와서 어, 전도를 했을 때 이 마을에 가장 갑부, 아, 갑부라고 표현하기는 그렇고 부자이면서 양반이었던 그분이 사랑채를 내줬어요. 이 여기서 교회를 해라. 어, 그래서 교회가 시작됐고 그것이 조금 발전돼서 이 교회를 짓도록 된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 이제 교회 장로님을 한 분 세우게 됐는데 이 장로교 교회는 전 교인이 투표를 해서 삼분의 이가 나와야 장로가 된다고. 또 굉장히 어렵더라고요. 장로교회 장로, 뭐 다른 교단들도 그렇겠지만. 그런데 공교롭게도 그 집 조덕삼 장, 그 조덕삼이란 양반하고 그 집에서 마부를 하는 그, 그 여자분들은 이쪽으로 들어오셔야 돼요. 조, 조덕삼이라는 분하고, 어, 그 다음에 또 아까 이자익이란 하인하고 같이 장로에 경합을 한 거예요. 그러면 뭐 돈도 많이 내고 양반이 더군다나 기독교를 믿게 되면 상당히 어려운 일인데 누가 장로가 돼야 되겠어요? 조덕삼 그분, 그분이 당연히 장로가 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. 근데 제가 이런 얘기를 한다는 것은 배 안 됐다는 얘기죠. <laughs> 그러니까 투표를 해놓고도 깜짝 놀란 거예요, 이 사람들이. 큰일 난 거예요. 왜냐하면 그, 그 조덕삼이란 양반 그 땅을 밟고 다니고 그 집 땅을 빌려가지고 경작해서 먹고 사는 사람 소작농들이 많을 텐데 그게 그렇게 자기네들이 찍어놓고도 이게 지금 난리가 났으니까 그때 마침 조덕삼이란 양반이 딱 일어서서 여러분, 이 결과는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. 우리 집에서 어, 일을 하는 사람이지만 내가 교회에서 잘 섬기겠습니다. 이렇게 그 어려운 상황을 잘 마무리한 거예요. 그분이.
그, 그분 이름이 누구라고요? 조덕상. 그렇죠. 덕, 덕스럽잖아요. 그죠? 그분, 그분 손자가 서울에서 오선 국회의원을 한 조세영이라는 국회의원이에요. 어, 근데 그 조세영 국회의원도 돌아가셨지만, 그래서 어, 그런 아름다운 스토리가 있는 이, 이, 이런 건물인데 교회고 스토리도 아름답지만 또 한국 교회의 초기 모델이 그대로 남은 거예요. 지금 초기 교회 모델은 남녀가 같이 앉아서 예배를 못 보기 때문에 이렇게 한쪽 날개 기역자의 한쪽 날개는 남성들이 돌아서 앉아서 예배 보고 다른 쪽은 여성들이 돌아서 예배를 보고 그리고 서로 쳐다보지도 못하게 커튼도 쳐놓고 네. 아주 초창기에는 그 선교사가 설교할 때도 여성들 쪽은 요 커튼이 있었대요. 얼마나 답답한가 한번 지금도 한번 들어보실래요? 어떻게 제가 잘생겼나요?
아, 그 남자 목사님은 그래 막아놓고 하는 거야.
네. 커튼을 걷으면 좀 실망하실 것 같은데.
여자 목사님은 컴퓨터
괜찮습니까? 박수 한번 하십시오. 이런, 그리고 선교사님들 앞에 있던 커튼은 한 십 년 지나고 먼저 없어졌는데 저, 저 커튼보다 그런 얘기가 전해 내려오고 이, 이 목재들은 백두산에서 시, 그 운반해온 그런 목재라고. 그리고 또 목재도 가운데 보면 가운데 보면 이렇게 살짝 굴곡이 져 있잖아요. 어, 지나가는 사람 키 큰 사람 걸리지 말라고 <laughs> 저렇게 큰 사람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이쪽도 그렇고 이쪽도 그렇고 그렇게 그렇게 목재를 잘 나무를 선별해서 건축을 한 걸 보시면 볼 수 있고, 어, 이 남성 쪽에 그 대들보의 상량문은 무슨 글자로 되어 있습니까, 여러분?
한문으로 돼 있어.
한문으로 보여있죠. 예. 한문 읽을 줄 아, 아세요 혹시? 예, 상량문은
안, 안 보여서도 못 읽어.
아, 이거
읽을 줄은 하는데 안 보여서 못 읽어.
아이 뭐, 뭐 몰라서 못 읽겠지 설마.
아, 저 위에. 아니요. 아는데 안 보여.
예, 여하튼, 여하튼 이쪽은 남자들 쪽은 한문으로 아주 늘어지게 써놨어요.
글씨가 똑같아.
예.
안 보여.
여성 쪽은 뭐, 뭘로 써 있습니까? 한글로 돼 있잖아요. 이렇게 남녀 차별이 있었던 거예요.
여성들은 글을 한문을 못 읽으니까
팔 년.
근데, 근데 뭐 차별이, 차별이라기보다도
배려한 거네.
천구백팔 년.
더 배려라고 할 수 있죠.
갑신년.
더 쉽게 알아볼 수 있도록. 뭐 알지도 못하는 한문을 써놓으면 뭐 하겠어요. 그런 거를 볼 수 있고, 그 다음에 이쪽은 때는
보여? 안 보여? 아니, 알아요.
자, 여기, 여기는 아주 문이 나지막하게 있어요.
안 보여서 못 읽지.
좀 여기로 이제 선교사님이 들어오는 문이에요.
야, 진짜 잘 졌다 이거.
근데 이게 내가 들어와도 이거 머리가 이게 찔 텐데 선교사가 훨씬 큰 사람이 들어오기가 굉장히 어려웠을 거 아니에요. 일부러 저렇게 문을 작게 만드는 거예요. 고개, 고개를 숙이고 들어와서 겸손한 모습으로 등장을 해라. 등단하게 하기 위해서. 그런 여러 가지가 배려가 돼서 어, 이 건축이 된 이런 교회인데 지금까지 이렇게 잘 남아 있어요. 이 기역자 교회는 또 익산의 두동교회라고 또 있어요. 또 있는데 거기도 기역자 교회인데 어, 거기도 근데 여기 모습이 상당히 원형도 잘 남아 있고 또 여기 교회에 그런 스토리도 아름답게 남아 있고 그래서 이 교회를 우리가 잘 유지를 해야 됩니다. 잘 유지를 해서 이 교회가 세계문화유산이 되도록 여러분 같이 기도도 해주고 어, 마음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 헌, 헌금 봉투를 돌릴 테니까 여기 헌금도 좀 해주시고 어, 그래서 제가 사실은 여기 목사님한테 미리 연락을 못 드리고 왔는데 혹시 거기서 너무 늦어지면 여기를 패스할지도 몰라가지고 약속을 해놓고 못 오면 안 되잖아요. 그런데 와서 그냥 우연히 만나면 더 반갑고 어, 그래서 그냥 말씀을 못 드리고 왔는데 목사님 다른 일정 때문에 나가셨다. 아까 사모님이 워낙 훌륭한 분들이 오시니까 봐도 훌륭하셨나 봐. 그죠? 쫓아오셔가지고 인사를 해서 서로 인사를 했고 내가 헌금 좀 하겠습니다 하고 선언을 했어. 그래서 여러분들 뜻이 있으신 분들은 헌금 봉투를 좀 해서 저한테 주세요. 그럼 내가 사모님한테 전달할 테니까. 자, 이상입니다. 저는. 감사합니다.
예.